안녕하세요, 미션쟁이입니다. 간만에 좀 인사를 드린 것 같아요. 정말 죄송하고요. 저희가 며칠 동안 한 근 두 달 동안 가을 시즌에 정말 이 유튜브 영상이라든가 이런 것들 찍을 시간이 전혀 없을 정도로 많이 바빴어요. 바쁜 게 여러 가지 일들, 저희 TS교통안전관리공단과 함께 했던 튜닝카 페스티벌도 진행을 했었고, 또 얼마 전에는 잠깐 미국에 제가 교육차 연수차 좀 다녀도 왔었고, 그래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렸습니다. 정말 죄송하고요. 우선 오늘 작업할 차량은 폭스바겐 제타 차량이에요. 제타 차량 중에서 7단 변속기가 장착되어져 있는 건식 듀얼 클러치가 장착되어져 있는 요 차량이에요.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증상이 주행 중에 냉간시에는 괜찮은데 열받아서 주행 중에 가끔가다 전후진이 안 되고 또 에러 코드가 검출이 되고 또 드라이브 넣으면 꿀렁꿀렁꿀렁 하는 이런 증상들이 지금 있으셔서 입고를 하셨고, 그래서 저희 직원들이 지금 작업을 거의 마무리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원인 때문에 그런 증상이 생겼는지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그런 내용을 좀 영상에 담아보려고 해요. 요 7단 DSG, 7단 DSG 건식 미션들은 주로 문제가 생기는 것들이 거의 다 듀얼 클러치 혹은 메카트로닉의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가장 많아요. 우리가 흔히 아시는 것처럼 자동 변속기라고 하지만 얘네들은 수동 변속기 기반의 베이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운전자가 얘기하는 클러치 밟는 거, 기아를 넣어주는 거, 이 두 가지를 메카트로닉에 사는 거거든요. 그리고 짝수단, 홀수단 많이 아시겠지만 그 짝수단, 홀수단 작동하는 그 클러치도 마찬가지로 듀얼 클러치인데, 이게 간극이 되게 미세하고 그 간극에 따라서 시동이 어떤 경우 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동이 꺼지는 차량도 있고, 그래서 그 간극 조정을 잘 해야지만이 정상적인 작업을 할 수 있다라고 알 수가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차량들은 주로 LUK에서 나온, 쉐플러에서 나오는 그 듀얼 클러치와 플라이휠을 사용을 해서 작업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작업을 해서 진행을 했고요. 우선 LUK에서 나온 듀얼 클러치와 플라이휠 어떤 형태로 문제가 있고 또 왜 이런 증상이 생기는지 우선 탈거되어 있는 듀얼 클러치를 보고 한번 또 간단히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게 LUK사의 이제 이 제타 flywheel과 듀얼 클러치예요. 지금 저희가 이게 작업이 끝나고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하는 영상이 조금 빠지긴 했는데, 우선 듀얼 클러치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태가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저희들이 표현하는 그 간극, 유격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이게 이제 그 우리가 얘기할 때 기어 클러치를 밟았을 때 동력이 전달이 안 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거의 유격이 정확히 딱 맞춰야 되는데, 신품을 사게 되면 요렇게 K1이 0.2 그리고 K2가 플러스 0.2라는 허용 오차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가 이 신품 박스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신품 박스에 표시가 되면 이 간극을 이러한 유격 조정을 할 수 있는 심을 통해서 유격을 조정을 해줘야 돼요. 이런 걸 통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분명히 이렇게 두께가 틀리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두께가. 그래서 요게 이제 뭐 K1, 그리고 또 반대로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 베어링 눌러주는 이제 사라 베어링 와샤가 이렇게 두께가 다 틀립니다. 두께가 틀리기 때문에 이 두께가 틀린 것들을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다 맞춰줘야지만이 정상적인 작동을 하는 거예요. 이 flywheel 같은 경우에는 요게 지금 유압 댐퍼 역할을 하는 기능이 있는데, 유압 댐퍼 역할을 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놀아요. 근데 원래 약간씩 노는 건 정상인데 요거는 조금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듀얼 클러치와 flywheel을 전부 다 교환을 해서 작업을 하게 되면 이제 마지막으로 진단기를 통해서 adaptation, 클러치 간극 초기화 이런 작업을 다 마무리를 해야 정상적인 패턴으로 운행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해서 이젠 학습값 초기화하고 다시 이제 adaptation을 통해서 정상적인 컨디션을 만들어서 출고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작업이 지금 끝났으니까 시운전을 한번 해서 정확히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또 학습이 정상적으로 마무리될지 이제 최종 단계를 거쳐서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스바겐 제타 지금 작업은 이제 변속기 adaptation 주행을 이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들은 아무리 그 DSG 이 7단 자동 변속기 관련된 듀얼 클러치와 flywheel 그리고 메카트로닉까지 교환하셨을 때는 꼭 adaptation 주행을 진행을 해야 돼요. Adaptation 주행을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시험 프로그램이 성공적으로 실행되었다, 이렇게까지 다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꼭 이 DSG 이런 미션들은 이런 작업을 꼭 마무리를 해줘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에러 코드 있는 것들 한 번 더 확인하고 지금 출고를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7단 DSG 제타 이 폭스바겐 계열에 장착되어져 있는 이제 2세대겠죠. 이 7단 이제 <clears throat> 건식 DSG 미션들에 요즘에 좀 문의가 많이 오는 편이긴 한데, 이 건식 듀얼 클러치들은 우리 왜 흔히 얘기하는 수동 클러치와 같은 개념이에요. 그거를 짝수단, 홀수단 두 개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작동을 해주는 거고, 또 그거를 작동을 해주는 게 메카트로닉이 이제 그 클러치를 우리가 사람이 클러치 페달을 왼발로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하는 거, 그리고 오른손으로 기아를 넣어주는 이런 모든 기능들을 메카트로닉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단순히 듀얼 클러치 작업을 하는 게 그 심, 와샤를 가지고 간극 조정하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그 간극 조정이 조금이라도 잘못되게 되면 클러치의 수명이 짧아지거나 혹은 뭐 이상 증상이 일어나거나 혹은 adaptation이 안 되는 경우들이 더 많아요. 그게 잘못 장착이 되게 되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정확히 LUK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갖고 왔을 때 이 클러치가 갖고 있는 기존의 고유 간극이 박스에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박스에 써져 있는 그 고유 간극을 이 실차에 장착을 했을 때, 변속기에 장착을 했을 때 그 간극을 꼭 맞춰줘야지만이 정상적인 세팅이 이루어지고 또 차가 오래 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요 차량도 이제 그렇게 해서 다 모든 작업 마무리했고, 진단기 상으로도 에러 코드도 없고, 그리고 마지막 adaptation이 정확하게 실행이 되었는가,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adaptation이 안 되게 되면 운행을 해도 크게 못 느낄 수는 있어요. 증상이나 이런 것들이. 근데 수명이 많이 짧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꼭 그런 부분, 또 이 미션 타입이 어떤 미션 타입인지, 뭐 일반 미션집들은 잘 아시겠지만 가끔가다 이 adaptation을 좀 잘 못해서 미션 코드명을 잘못 기입을 해서 adaptation이 안 된 상태로 출고를 하게 되면 문제가 더 많이 생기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까지 꼭 잘 점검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이 미션 이후로 지금 한 대 이제 더 작업할 차량이 있는 건데, 그거는 골프 모델이고 건식이 아니라 이 차량보다 이제 더 후기형이죠. 습식 클러치가 들어가 있는 변속기 이제 유차 끝나고 바로 이제 탈거를 해서 작업을 진행할 계획이에요. 그 부분도 같이 한번 좀 다음 편에는 담아서 어떻게 작업이 이루어지고 또 어떤 형태로 작업을 해야 되는 건지 한 번 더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션쟁이였고요. 오늘은 폭스바겐 그 7단 DSG 건식 DSG 미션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작업하는 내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션쟁이였습니다.